안녕하세요, 네크입니다. 오늘은 앞으로 나올 대장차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시즌 28엔 썬더볼트가 나오는데요. 속도는 285.5고 리어 장식은 이렇습니다. Exceed 5.0이라 좋은 것처럼 보이지만 드립 감 호불호가 개많이 갈렸다는데요. 한섭은 드립감 개선되길 바랍니다. 시즌 29는 골코가 나오는데 속도는 286.1이고 리어 장식 능력은 썬더볼트와 같습니다. 이러면 속도만 는 거 아니냐고 하실 수도 있는데 드립감 호불호는 거의 안 갈렸고 차체 크기가 풀마보다 작습니다. 시즌 30은 오션맨티스인데요. 리어 장식은 똑같고 속도는 286.9입니다. 드립감이 시즌9 멘티스와 비슷하다는데 이거 말곤 별거 없습니다. 시즌 31은 블랙비틀이 나오는데요. 속도는 287.6이고 리어 장식은 이렇습니다. 최초로 퓨브가 나오는데 퓨브 속도는 290.5라네요. 시즌 32는 금린 홍기로 듀브와 퓨브 속도는 각각 이렇습니다. 시즌 4 때 홍기도 카오스로 나왔으니 이것도 바뀔 것 같네요. 이렇게 앞으로 나올 대장차를 알아봤는데 궁금한 게 있다면 댓글 부탁드려요. 그럼 이만!